비 오는데 참나무 바로 밑에 하나 있네. 이거 하나 있고. 이것도 비가 오니까 막 이게 이제 끝물인가 봐요. 이것도 하나 보이고. 그렇습니다. 이것도 하나 있네요. 이것도 하나 있고. 아, 여기가 밭인가 봐요. 또 없어요?
어디?
여기. 찾아봐야겠다.
아,
이것도 하나 있네. 이것도 하나 있습니다. 아이고, 뽑아야겠다.
능이는 딸라면 계속 뒤에 따라다녀야 돼.
다 되겠어.
달리 방법이 없어.
그렇지.
아, 옆에 따면 옆에서 한 개 쳤다가 해야 되지.
찾으라고 그래. 이따 가는데도 못 찾아 뭐, 왜 해요. 여기 있어, 이 가만 빨리 주위를 찾으라고.
그렇지. 땅도 없어.
다른 거 구경할 게 없어.
여기에 커머시오 찾아야 돼.
그것 때문에 눈이 부려가지고 신나게 주위를 훑으라고. 썩는다, 썩어요. 끝물인가 봅니다. 비가 와가지고 상태도 뭐 커도 안 하고 이렇게 되네요. 비를 맞아가요. 어물어물한데 이거 안 되겠네요. 아사리 이건 뭐 먹는 기나 못 먹는 기나 이건 버려야 되고, 이런 거는 뭐 이건 뭐 이런 거는 뭐 한 개로 그거도 너가 매별이지.
뭔 버섯이라 이거 그게? 저 오다가 땄는데. 이거 못 먹는 거라요?
모르겠어요. 그래서 살이 많이 땄네요. 봉지를 찾아야 되는데.
와, 쌀이 이거 대단하다 이거.
아이고, 쌀이가 여 밑에 요 숨어 있네. 아이고, 비가 오는데. 어디 맞지요?
빼서 빼서. 요것도 한 개.
비가 오는데. 아이고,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없습니다. 올해 이어서, 오늘 이어서 올게 또 마지막이고 능이산에 없다는 소식 전하고 끝내겠습니다. 뭐 어찌 올라오면 이 꼬타리 좋고 평소 같으면 몇 킬로를 땄는데 능이산행은 끝입니다. 여기 가시면 이 철쭉이 많이 있잖아요. 이 전부 철쭉나무거든요. 이런데 뭐가 있다? 하, 다 어마어마하네요. 하, 이게 멧돼지 집입니다. 아, 더 어마어마하게 지났네요. 아, 더 뭐가 있나? 멧돼지 집이거든요, 이게. 이게 멧돼지 집입니다. 이런 걸 조심하십시오. 아, 또 안 볼까요? 입구가 있는가? 여기서 자는가? 아, 또 멧돼지가 어마어마합니다.
이 안이려나? 그 안에 들었는가 모르겠네요. 아유, 무서워라. 무섭네요. 피하는 상처이지요. 그 멧돼지 집 밑에 이건 아니고, 산에 버섯은 항상 발품을 열심히 팔아야지 버섯을 볼 수 있지. 그냥 마구 잠깐 다닌다고 송이가 보이고 뭐 능이가 보이는 건 아닙니다. 열심히 발품을 팔고 이래 해야지 보입니다. 자, 산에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산행하시기 바랍니다. 또 즐거운 한가위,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